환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배우는 내 인생 첫 통독 다니엘 8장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때내 몸은 엘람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에 을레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두 뿔간이 순양이 섰는데 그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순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 줬더라. 내가 생각할 때한 순년 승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에 두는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뿔 가진 순냥고 내가 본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순냥에게로 가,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순냥을 쳐서 그두 뿔을 꺾으나 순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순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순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순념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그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며칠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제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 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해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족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중과되며 집받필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 꼬하며 그가 내게 이르되 이 천상 2300주야까지 이르 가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드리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환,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 즉 올래 을레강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해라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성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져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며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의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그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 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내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바 두뿔 가진 순양은 곧 메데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순염소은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내 뿔이 났은 즉그 나라 가운데에서 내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내 나라 마지막 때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다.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를 자의로 행하여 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깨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이 스스로 큰채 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미라 하더라 이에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알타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만 이미 아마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19장입니다. 메대족 속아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때곧그 통치 원년에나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다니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배옷을 입고 죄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광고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폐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교 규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인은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오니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 거민들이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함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죽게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신 이사오니, 이는 우리가 죽게 폐역하였음을 폐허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고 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을 때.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재앙을 떠나고 우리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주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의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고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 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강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성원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궁유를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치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든바 되임이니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 거룩한 선을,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강구할 때에 곧 내가 기도할 때 이전의 한상 중에 본그 사람 가브레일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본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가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음총을 입은 자라 그런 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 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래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그치며 제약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 증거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부음을 받은 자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래와 예순두 일래가 지날 것이요. 곧 곤란한 동안에 성이 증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예순두 일래 후에 기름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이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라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습니다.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일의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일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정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